오늘 오후에는 이혼 증서가 어디 있느냐라는 제목으로 이렇게 말씀을 나누려고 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인생의 우리 신앙을 이렇게 돌아보면요, 참 이렇게 그런 생각을 많이 드는데, 특별히 요즘 새벽 기도 때 이렇게 새벽 기도 말씀을 준비하다 보니까 야곱에 대해서 조금 새롭게 한번 보는 그런 기회가 되었습니다. 저는 야곱을 개인적으로 굉장히 좀 좋아하는 편입니다. 저하고 좀 닮은 구석도 있는 것 같고, 어떤 은혜가 있느냐 하면, 원래 아브라함이나 이삭 같은 경우에는 이 삶이 별로 변화가 없습니다. 그 믿음이 이 변화가 없어요. 끝까지 가는 거죠. 처음 좋았던 그 믿음은 아브라함은 끝까지 믿음이 좋습니다. 이삭은 처음 하나님께 순종했던 그 모습이 끝까지 하나님께 순종하는 모습으로 그렇게 살다가 그렇게 갑니다. 아브라함은 뭔가 이렇게 굉장히 혼란한 그런 시대 가운데도 이 사람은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고 아주 특별한 그런 삶을 살고, 이삭은 뭔가 조용하고 그냥 평범한 것 같은데 하나님 복을 누릴 거는 다 누리는 그런 삶을 삽니다. 반면에 야곱은 어떻습니까? 야곱은 주어진 게 없습니다. 아브라함과 이삭과 또 다르죠. 야곱은 어떤 면에서 자기에게 주어지지 않는 것을 개척해 나간 사람입니다. 하나님 나라의 어떤 장자권이 야곱에게 그대로 넘어가는 것이 아니고, 물론 리브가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야곱에게 장자권이 있다고 말씀은 하셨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현실적인 상황에서는 야곱은 그것을 이렇게 물려받을 상황이 아닙니다. 차자이기도 하고 아버지도 이 에서를 좋아하고 이러니 그냥 가만히 자연적인 상태라면 야곱은 절대로 장자권을 이어받거나 아니면은 이 족장으로서의 어떤 그 위치를 차지할 수 없습니다. 그런데 이 야곱은 막 쟁투한 것입니다. 야곱의 어떤 삶에 고군분투해서 얻게 되는 이 장자권의 삶을 보면 참 좀 눈물겹다 싶을 정도로 그 사람은 고생을 많이 했던 것 같습니다. 예를 들어서 한 푼 없이 여러분 쫓겨나는 거 아시죠? 쫓겨나서 길거리에 가다가 사막길에 가다가 잘 자리가 없어서 베개를 돌베개 삼아서, 베개가 아니고 돌을 베개 삼아서 베고 자다가 이 베델의 하나님을 만나게 되지 않습니까? 물론 저도 만약에 너 오늘 광야길을 가다가 돌베개 베고 자다가 돌베개 자고 있으면 내가 만나주러 가겠다 그러면 저 당연히 갑니다. <laughs> 그렇지만 그렇지 않은 그런 약속이 아무것도 없지 않습니까? 근데 이제 돈 한 푼 없이 이제 쫓겨나가지고 지금 이제 라반 외삼촌 집으로 가는데 그 가운데서 돌베개를 베고 자고 하나님을 만나게 되는 그런 어떤 큰 은혜를 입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뭔가 자신이 생기고 하나님께서 나를 여기 돌이켜 주시면 내가 십일조도 하고 내가 내 평생에 하나님을 나의 하나님으로 섬기겠다 뭐 이런 얘기도 하고 그러지 않습니까? 어쨌든 베델의 하나님을 만나고 나서 라반의 집에 가서 또 고생하죠. 그 라반의 집에서 얼마나 많이 고생합니까? 뭔가 거의 노예 계약 비슷하게 해가지고 고생하지 않습니까? 그런데 거기에도 또 하나님의 은혜가 있잖아요. 어떤 은혜가 있습니까? 이스라엘의 총회를 거기서 세우는 거예요.
노예 생활, 종살이 비슷한 그런 어떤 근로계약 가운데서 섬기지만 거기서 이스라엘의 총회를 만드는 거예요. 부인 넷을 얻고요. 아이들, 물론 이제 나중에 또 베냐민을 얻습니다만 어쨌든 거기서 이스라엘 총회인 12명을 얻는 거예요. 하나님의 섭리 가운데서 이렇게 얻게 되는 것 아닙니까? 라반은 그렇게 괴롭혔지만 거기에서 또 한 7년 만에, 6년 만에 대규모의 어떤 그런 어떤 자산을 이루고 가지고 가족들의 때를 걸고 이렇게 좀 돌아오게 되는 그런 은혜도 있지 않습니까? 그렇게 보면 이 야곱의 어떤 생각이나 어떤 야곱의 의도하고는 전혀 상관없이 하나님은 하나님 일대로 하시고 야곱은 야곱대로 그냥 고생은 막 하는데 또 하나님이 또 나중에 챙겨주시고 이런 거란 말이에요. 우리 믿음 생활도 비슷한 것 같아요. 우리 믿음 생활도 우리는 나름대로 한다고 막 하지만 늘 사실 불평과 불만과 이 섭섭함 이런 것들, 그런 것들이 다 이렇게 속에 다 이렇게 솔직히 간직해 놓고 삽니다. 이 주머니를 열면 이 불평이 나오고 저 주머니를 열면 저 불평이 나오고 뒷주머니 막 온갖 주머니 속주머니 내면 거기도 뭐 핑계거리가 많고 불평과 불만거리들이 너무 많은 거예요. 이래서 못 살겠다 저렇게 못 살겠다 뭐 그런 이야기들이 저는 그런데 여러분 안 그랬을 수도 있겠습니다만 제가 여러분을 <laughs> 단정해서 이런 말씀 드려서 죄송합니다만 그렇더라는 거예요. 좀 돈이 좀 이렇게 좀 쪼들리고 이러면 막 항상 죽을 것 같고 막 뭐 애들이 문제 일으키고 이러면 또 그것 때문에 또 막 힘들고 하여튼 여러 가지 우리 삶을 살아가는데 그렇게 뭐 호락호락하는 일은 없다는 거죠. 그 야곱이 그럼에도 불구하고 돌아와서 여러분 얍복강가에서 하나님과 또 천사들과 붙어가지고 결국 이게 뭐 이긴다는 건 사실 불가능한데 버티고 끝까지 새벽까지 버티잖아요. 그래서 축복을 받아가는 그런 야곱의 모습을 보면 얼마나 이 사람이 대단한 사람인가 하는 생각을 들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겁이 없는 거예요. 겁이 없는 거죠. 그러니까 감히 하나님과도 겨루어서 이 뭐 밀리거나 뭐 기죽죽지 않고 끝까지 막 싸워내는 그런 야곱의 모습을 보면 야, 참 대단하다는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야곱은 그의 삶을 통하여서 그런 고군분투하는 삶 가운데서 세 번이나 하나님을 대면하고 하나님과 뭐 꿈을 꾼 적도 있습니다만 그렇게 하나님을 만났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 야곱이요, 아이들 다 낳아가지고 총회 12명을 만들었습니다. 이 형제들이 얼마나 이 북새통을 이루고 얼마나 문제를 많이 일으키는지 정말 괴롭습니다. 엄마가 4명이니까요. 애들이 네 파로 갈라져가지고 싸우고, 어떤 애는 요렇게 요렇게 붙고, 어떤 애는 뭐 예를 들어서 라헬과 레아가 이렇게 끝에 붙어 있으면 두 쪽이 이쪽에 붙고, 어떤 데는 세 쪽이 이쪽에 붙고, 한쪽은 요셉과 이제 베냐민밖에 없고, 또 어찌 나중에 이제 요셉을 팔아버리는 그런, 이 요셉이 팔려고 난 이후부터 이 야곱의 신앙이요, 추락합니다.
완전 추락해요. 이거는 지금까지 우리가 알고 있던 야곱의 모습과는 완전 달라요. 전투하고 싸우고 뭐 장자권을 속여서라도 내가 저걸 뺏어야 된다, 이런 전투적인 삶을 살았는데, 이 완전히 요셉 팔리고 난 이후에는 완전히 사람이 완전히 이게 신앙이 우리가 생각해도 너무하다 싶을 정도로 추락했어요. 그리고 그 세월이요, 이 요셉이 애굽 땅에 가서 총리가 되다 한 13년 정도 있었거든요. 17세 소녀로 가서 30세에 총리가 됐으니까 13년 정도 됐지 않습니까? 13년 정도 동안 이 야곱의 삶은 완전히 피폐한 거죠. 그때 야곱이 뭘 했다 이런 게 전혀 성경에 안 나와요. 그렇죠? 아무 얘기도 안 나옵니다. 야곱을 하나님을 만났더라. 하나님 왜 저한테 왜 이러셨어? 이런 것도 없고, 내가 지옥에 같이 내려가리라. 내 아들, 아들아, 아들아 뭐 울고 막 그런 어떤 뭐 완전히 피폐한 모습을 보인 거죠. 하나님은 분명히 너를 통해서 이스라엘의 총회를 세우겠다. 한 아들도 없어지지 않죠. 12명의 총리 다 있어야 총리가 되는 거죠. 그 총리를 세우겠다고 그렇게 했지만 야곱은 그런 약속이고 뭐고 다 던져버리고 지금 완전히 추락에 있는 거죠. 그게 요즘 그래서 제가 참 은혜다 싶습니다. 야곱의 새로운 면모를 보는 거. 근데 여러분, 야곱이 그렇게 추락했다고 해서 모든 게 다 끝이 났습니까? 하나님은 요셉을 준비하고 계시잖아요. 요셉을 준비해서 나는 기대하지도 못하고 생각지도 못하고 꿈에도 상상도 못했던 일을 하나님은 요셉을 통해서 벌써 준비하고 계시잖아요. 그 이스라엘 총회를 만들고 하나님의 백성을 만들기 위해서 물론 400년 동안 애굽 살이를 하게 되지만 그 이스라엘 백성들 광야에서 다 굶어 죽을 뻔한 사람들을 다 애굽으로 데려와서 그 가족들 70명을 다 데리고 와서 애굽에서 하나님께서 보호해 주셔서 이렇게 만들어가는 그런 하나님의 은혜가 있지 않습니까? 우리는 지금 막 옛날에 은혜 다 받아가지고 지금 여기 있는 거잖아요. 은혜 안 받은 사람은 사실 제가 볼 때는 이 오후 예배 오기가 힘듭니다. 물론 다 나름대로 우리가 은혜 받아가서 살아가지만 그래도 은혜 받으니까 지금 우리가 이렇게 좀 개척교회고 이러지만 이런 데서 버티는 거거든요. 근데 이게 만약에 이런 은혜라도 없으면 버틸 수 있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근데 저도 요 최근에요, 한 2년 가까이 개척교회를 하면 저도 정신없이 좀, 저는 정신이 멀쩡했던 것 같죠. 저도 그렇지 않았거든요. 좀 힘들었어요. 근데 뭐 힘들었다고 해서 뭐 이렇게 제가 뭐 그렇게 상태 이런 건 아닌데, 우리가 생각한 만큼 우리가 막 단단하게 뭔가 이상이 있고 하나님의 꿈이 있고 하나님의 어떤 지원이 있고 그러면 금방금방 이렇게 막 우리가 단단한 조직으로 금방금방 설 줄 알았는데, 그게 아니더라고요. 야곱이 그렇게 빠지는 것처럼 이 빠지는 거예요. 근데 그래도 있잖아요. 어떤 생각이 드냐면, 하나님께서 뭔가 수가 있다는 그런 기대만큼은 저도 지금도 남아 있습니다. 왜 그러냐면 우리 인생이 그렇잖아요. 우리는 모든 게 다 끝나는 것 같고 우리 생각에는 진짜 아까 말씀드린 대로 주머니마다 불평과 불만, 뭔가 이렇게 어떤 불만족 이런 것들을 다 이렇게 차고 있고 다 가지고 다니지만 하나님은 어떻게 하시냐면 나중에 뭐 우리가 생각하지 못한 방법으로 우리를 구원해 주시거든요. 그게 참 이게 놀라웠기 때문에 우리가 지금도 이렇게 꾹꾹 주머니 넣어놓고 지금 <laughs> 살아가는 거지. 안 그러면 맨날 우리 입에서 우리 뭐 불평이나 하고 불만이나 하고 안 그러면 교회도 안 나오고 뭐 그렇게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 근데 야곱의 삶을 통해서도 아, 이게 야곱도 그런 삶이 있었구나. 하나님께 대해서 삐지고 섭섭해하고 왜 우리 자식을 내 사랑하는 요셉을 데려갔냐 그렇게 항의하고 막 물고 불고 막 이렇게 난리치는 그런 모습들이 있었구나 하는 생각이 은혜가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 이사야 49장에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사랑할 때 어떤 식으로 사랑했다는 것을 우리가 좀 읽어봤습니다. 기억나십니까 혹시? 안 나실 줄 알아요. 근데 제가 설명을 해드릴게요. 젖먹는 아기가 엄마 그 젖을 품을 그리워하잖아요. 근데 그리고 그 엄마는 그 자식을 못 버리잖아요. 잊어버릴 수 없잖아요. 그렇지만 사람은 그렇게 그 엄마는 그 애기 젖먹는 아기를 잊어버릴 수 있어도 나는 너희를 잊지 않는다. 그게 주님의 말씀이잖아요. 이스라엘 백성은 그렇게 사랑하시지 않습니까? 그리고 내 손을 봐라. 내 손에 쓰여진 이 이름이 누구 이름이냐? 내가 너희 이름을 여기 새겼다. 이렇게 하나님께서 말씀하시죠. 그렇게 이스라엘 백성들을 사랑하고 바로 그 유대인들을 사랑했던 하나님이시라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사람들이 바로 이 바벨론 포로에 끌려가니까 이제 별 생각이 다 드는 거예요. 어떻게 하나님께서 그렇게 힘이 있으시고 우리 힘이 있으시다면 어떻게 저 바벨론한테 마르독한테 져가지고 우리 나라가 팔려가느냐. 여기서는 우리가 오늘 이사야 50장 1절에서는 뭐라고 되어 있습니까? 어미가 이혼증서를 준 것처럼 이렇게 해야죠. 넌 너하고 못 살겠다. 넌 떠나라. 이렇게 나라가 바벨론에 이렇게 포수될 때에 그때 그것을 아예 엄마가 이혼하는 것처럼 네 어머니가 이혼하는 것처럼 그렇게 말씀을 하고 계시고, 또 어떤 말씀합니까? 나는 너희를 절대로 그렇게 말씀하고, 또 아이들도 그러니까 아이들, 자녀들, 이스라엘 백성들, 이 백성들도 사실 하나님께서 이 채주에게 팔렸다고 그러는데 채주란 게 무엇입니까? 노예 시장에 판다는 뜻이거든요. 노예 시장에 팔한 영수증을 내놔봐라. 내가 너희를 팔아먹고 내가 어디 채주한테 팔아먹고 내 영수증 받은 거 있냐? 한번 내놔봐라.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야. 내 어머니도 마찬가지다. 이스라엘 내가 그걸 뭐 이혼 증서를 낸다고 그러죠. 옛날에는 이스라엘에서는 뭡니까? 부인을 버릴 때 어떻게 합니까? 남편들이요? 이혼 증서를 써줍니다. 그래서 써주면 이제 그걸 가지고 이제 이혼을 하게 되는데, 그거 써준 거 있냐? 난 안 써줬다는 거예요. 하나님은 너희를 버린 적도 없고 이혼을 하려고 한 적도 없고, 그래가지고 너희가 나가거나 팔린 것은 내가 이혼 증서를 주거나 너희를 파는 게 아니고 뭐 때문에 그렇다는 거예요? 너희 스스로가 그렇다는 거예요.
그러므로 이스라엘 백성들의 생각에는 늘 불평과 불만, 하나님은 왜 나에게 좀 힘을 써주지 않나, 왜 내 기도를 들어주지 않나, 이런 생각을 가지고 살았지만 사실 그렇게 팔려가고 그렇게 막 이혼을 당하게 되는 그런 어떤 급박한 상황에 버림받는 이유는 뭐 때문에 그렇습니까? 너희 죄 때문에 그렇다는 거예요. 내가 판 것도 아니고 너희를 어떤 이혼증서를 써준 것도 아닌데 너희가 그렇게 된 거는 너희가 너희 죄 때문에 그렇게 됐다는 거예요. 바빌론 포로가 되어 있다는 것이 그것 때문에 그렇게 된 것이 나는 너희를 버린 적도 없다. 이런 말씀을 지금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제목처럼 내 이혼증서를 내놔라 이렇게 얘기하는 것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렇게 왜 그렇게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렇게 고생하면서 그렇게 그 나라 자체가 그렇게 힘들고 요즘으로 말하면 2000년 동안이나 그렇게 전 세계로 흩어져 가는 백성이 되었냐. 그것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하나님께서 버리신 게 아니고 뭐 때문에 그렇습니까? 그들의 죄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나 그 죄로 끝나는 문제입니까? 끝나는 것이 아니고 야곱의 그 가족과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해서 하나님께서 요셉을 준비하고 있는 것처럼 하나님은 여전히 그들을 다시 살리려고 하는 그런 구원의 그런 열망이 있는 것입니다. 2절 말씀을 우리가 다시 한번 볼까요? 2절 말씀. 2절 말씀을 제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내가 왔어도 사람이 없었으면, 내가 불러도 대답하는 자가 없었으면 어찌 됨이냐 이랬습니다. 예를 들어서 하나님께서 바빌론이 망하게 될 때 예레미야를 보내주셨습니다. 예레미야를 보내주셔가지고 너 이렇게 하면 나라가 망하니까 절대로 대들지 말고 싸우지 마라 이렇게 말했잖아요. 그렇죠? 너희가 물론 너희 행위가 괘씸하고 그렇지만 너희가 절대로 바벨론하고 싸우지 마라. 그들이 오면은 그들하고 싸우면 너가 손해고 나라도 뺏긴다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만약에 바벨론이 쳐들어왔을 때 잘못했습니다 이러고 다시 화신하고 이랬으면 이 나라가 안 망했을 겁니다. 그러나 유다 백성들은 그 선지자들의 말을 무시했습니다. 하나님께서 찾아오셔서 분명히 메시지를 주려고 하고 그들에게 도움을 주려고 했지만 그들은 스스로가 그것을 거부했습니다. 그러다 보니 나라가 팔리고 나라가 망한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포로로 끌려간 것입니다. 그것은 하나님께서 그렇게 한 것이 아니고 스스로가 그렇게 죄 때문에 그렇게 팔려간 것입니다. 우리에게 어떤 질병이 있다고 칩니다. 이렇게 하면 의사가 와서 그것을 치료해 주려고 하면 그러면 의사 선생님을 믿고 해야 됩니다. 그런데 안 믿고 어떻게 합니까? 나는 나을 수 있다. 뭐 자연요법으로 하겠다. 뭘 하겠다. 자꾸 이렇게 되면 어떻게 됩니까? 병을 키워서 결국은 문제를 되는 것이고 그것은 결국은 이제 수술대에 억지로 끌려고 하는 것처럼 똑같은 상황이 우리에게도 생긴다는 거예요. 우리 어쩌면 우리의 믿음의 생활하고 똑같은 겁니다. 우리가 잘못되고 못된 것은 그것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은혜를 주지 않아서 그렇습니까?
아니면은 어떤 문제가 있는데 하나님께서 내가 이렇게 내 마음에 이 갈급한 마음을 가지고 주님 앞에 기도하는데 주님이 내 기도를 안 들어줘서 그렇습니까? 우리는 일반적으로 그렇게 생각하잖아요. 주님 앞에 가서 강짜를 부리고 뭐 금식하고 막 손들고 기도하고 막 안 되면은 40일 뭐 금식하고, 그것을 잘못했다는 얘기는 절대 아닙니다. 그렇게 하지 말라는 의미는 절대 아니지만 우리가 생각하는 게 그렇게 해가지고 하나님께 얻는다고 생각하지만 하나님이 왜 안 주시려고 하냐 이렇게 물어본다면 사실은 하나님은 주시려고 하는 거죠. 근데 뭐가 문제입니까? 하나님이 문제입니까? 분명히 말씀드리지만 하나님이 문제가 아니고 그건 너희 때문에 그런 거야. 네가 문제인 거야. 그걸 지금 지적하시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 불평하고 불만하고 하나님이 혹시 힘이 없어서 그런가? 우리 하나님이 너무 힘이 없어서 이스라엘 우리가 바벨론의 포로가 돼가는 건가? 우리가 이렇게 고생하는 건가? 이렇게 얘기하지만 하나님은 그게 아니라고 이렇게 말씀하지 않습니까? 이제 말씀 제가 계속 좀 뒤에 읽어보겠습니다. 내 손이 어찌 짧아서 구속하지 못하겠느냐? 내가 어찌 건질 능력이 없겠느냐? 보라, 내가 꾸짖어 바다를 마르게 하며 강들을 사막이 되게 하며 물이 없어졌으므로 그 물고기들이 악취를 내며 갈아여 죽으리라 이랬습니다. 요즘 여러분 그 매스컴에 여러분 보시면 알겠지만 점점 더 이 세상에 지금 기후나 이런 것들이 지구가 가지고 있는 이 자정 능력들이 없어지는 거 보이시죠? 이게 이제 우리가 그냥 우리가 옛날에는 홍수가 나고 지진이 나면 주님 오실 때 가까웠다 이렇게 한두 번 얘기했는데 지금은 그게 아니고 뭐 한두 달이 멀다 하고 전 세계적으로 재앙이 생깁니다. 지금 리비아인가 거기는 여러분 그 모로코가 바로 옆에 있는 나라거든요. 아프리카 북단입니다. 모로코가 아시겠지만 지진이 나가지고 뭐 지진이 엄청난 지진이 나가지고 막 난리를 났습니다. 근데 나가지고 지금 사실 리비아 문제가 없다면 모로코 문제가 계속 매스컴을 때릴 거예요. 지진 나가 얼마 죽었다 뭐 이런 얘기들이 계속 나올 거예요. 근데 바로 그 옆에 있는 리비아에 홍수가 났는데 야, 정말 사람들이요 한 2만 명 없어졌다고 그러죠. 뭐 죽은 사람도 포함해서 도시 하나가 쓱 날아가 버렸어요. 뭐 그런 세상에 저렇게도 이렇게. 그리고 그게 여러분 뭐 아시지만 리비아에 원래 그렇게 자주 홍수가 난답니까? 아닙니다. 사막입니다. 사막. 사막 기후예요. 사막 기후가 있는 땅이에요. 모래만 있다는 뜻은 아니고 사막 기후니까 여러분 이 척박한 사막 위에 뭐 식물도 별로 안 자라고 이런데 뭐 라스베가스에 사실 도시를 세우는 것 같이 똑같이 리비아도 그런 상태거든요. 그런데 거기에 해놨는데 세상에 비가 얼마나 왔는지 한꺼번에 그냥 댐 두 개가 터지고 바로 그냥 다 쓸려가 버렸다고 그랬어요.
한 1년에 올 비가 몇 시간 만에 왔다고 그러던가. 그렇게 되는 그런 일들이 벌어지는 거예요. 하나님을 우리가 어떤 은혜를 나누고 하나님에 대한 어떤 존재를 얘기할 때 그 사람이 사실 표현할 수가 없습니다. 우리는 이 땅에 어떤 재해가 오면 재해에 당한 대로 당하고 또 우리가 뭐 피해를 당하면 당한 대로 당하는 존재지 그걸 가지고 우리가 뭐 어떻게 얘기할 수 없는 존재거든요. 근데 하나님은 이렇게 얘기합니다. 저는 여기 참 재밌는 표현이 있는데요. 2절 마지막에 보면 이런 표현이 나오죠. 3절 말씀입니다. 내가 흑암으로 하늘을 입히며 굵은 베로 덮는다 그랬습니다. 하늘을 굵은 베로 덮는다. 너무 멋진 말 아닙니까? 별로 멋진 말 아니십니까? 하늘을 구름을 배로 그냥 하나님이 배로 이게 싹 덮어버린다. 그럼 깜깜해진다. 이런 표현은 너무 멋진 표현 아닙니까? 어쨌든 하나님의 그 능력을 지금 2절과 3절을 통해서 얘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의 말씀은 우리가 잘 생각해 보면 이렇습니다. 하나님은 어떤 증거로도 우리를 버리지 않습니다. 이혼 증서를 내주지도 않고 채주에게 자기 자녀를 팔아버리는 것처럼 하나님께서 뭔가 돈을 받고 이익이 된다고 해서 사람을 팔거나 이렇게 한 분이 아니라는 것을 지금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한 번씩 전도할 때 이런 느낌을 좀 받습니다. 사람을 전도하면 어떤 거 주느냐 뭐 이런 말씀을 하는 분이 계세요. 내가 뭐 교회 가지고 뭐 교회 가면 뭐 주는데, 혹은 니는 뭐 얻는데 뭐 이런 분이 계세요. 그런 분이 계시고, 우리 교회는 참 그런 분이 없었어요. 왜냐하면 우리 교회는 처음에 개척할 때 우리가 이렇게 막 공사하고 이럴 때 어떤 술 취한 분이 한 분 오셨어요. 술 취한 분이, 어르신이 한 분 오셨어요. 그래가지고 명함을 저한테 탁 던져주는 거예요. 그래 명함을 딱 받았어요. 딱 받고, 아, 참 명함이 아니고 그 신분증을 저한테 딱 주는 거예요. 그래서 신분증을 딱 봤어요. 봤는데 사람도 멀쩡해요. 어르신인데 옷도 제대로 갖춰 입고 이런 분인데 신분증을 탁 저한테 주시는 거예요. 신분증을 딱 받아봤는데 갑자기 괘씸한 생각이 드는 거예요. 왜냐하면 이 사람은 도대체 뭐야? 우리 교회 개척해서 공사하는데 이 노인, 연세 많은 이 노인이 와서 왜 그러지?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그래가지고 그러면 제가 좀 기억하기 쉽게 사진을 좀 찍어도 되겠습니까? 신분증을. 이러니까 찍지 말라는 거예요. 아니, 신분증 내놓을 때는 다 이렇게 오픈하는 거 아닙니까? 제가 찍어서 나중에 기억할게요. 그러니까 찍지 말라고 막 완력을 쓰고 막 난리를 친 거예요. 그래가지고 뭐 어차피 뭐 남의 신분증 어떻게 제가 가져갈 수는 없잖아요. 그래서 드리고 이랬습니다. 나중에 겪고 난 일인데요. 양인교회 목사님하고 좀 이렇게 얘기를 하다 보니까 양인교회 개척할 때 노인분들이 팀을 이루어가지고 왔대요. 팀을 이루어가지고 와가지고 팀을 이루어가지고 어떤 분은 우리 몇 명 몇 명 이렇게 오는데 앞으로 어떡할래?
막 그런 거예요. 뭐 어떡할래? 막 이런, 그럼 뭐 어떻게 해야 되냐 이러니까 그리고 와가지고, 이거 뭐 사람들이 와가지고 네다섯 명이 와가지고요. 뭐 이렇게 준비하고 막 이렇게 건축하고 이러는데 거기 인테리어하고 이러는데, 아, 이건 여기 있으면 안 되는데 뭐 이러고 막 얘기를 하는 거예요. 이거 이렇게 하면 안 된다 그러고 막 목사님한테 막 얘기를 하더래요. 그리고 아유, 그러시냐고 뭐 그냥 처음에는 막 들었대. 나중에 오니까 이 팀 저 팀 뭐 이 팀들이 좀 있나 봐요. 이 지역에. 이 노인들의 권세들이 좀 있으신가 봐요. 그리고 몰려다니면서 막 그렇게 하는 거예요. 그리고 또 어떤 경우에는 그래도 우리는 그런 게 없었지만 양인교회에 찾아가셔가지고 우리 저기 어느 어느 2단지 어느 어느 몇 동 몇 동 몇 동 앞에 몇 시에 차를 대라. 그러면 교회에 와줄게 이렇게 된 거예요. 그래가지고 그 목사님이 아니 2단지 바로 여긴데 솔직히 건너오면 되지. 그래서 차를 대야 됩니까? 이렇게 얘기를 했대요. 그러니까 아, 차를 대야 된대. 그래가지고 요즘도 뭐 제가 뭐 요양 이런 데 다 차 대가지고 사람 데려가는데 그렇게 해야 된대. 그러니까 뭐 아유 뭐 그래 아니 그러면은 뭐 안 하겠습니다. 이래 안 했다네요. 그래가지고 양인교회를 안 했대요. 근데 그분이 우리 교회는 어떤 분으로 오신 거예요? 술 먹고 오신 거예요. 그래가지고 내 좀 알아달라고 신분증을 탁 던진 거예요, 저한테. 제가 그래가지고 어떻게 했냐면 막 실강해가지고 결국은 그런 좀 세도 있는 그런 뭐 팀들, 노인회 이런 분들이 있잖아요. 그런 분들은 자기들 고스톱도 치고 자기끼리 또 이렇게 등산도 자주 가고 이렇게 하는가 봐요. 놀러도 가고 뭐 이렇게 하는 거. 세가 있더라고요. 어쨌든 그런 분들을 우리 교회는 안 왔습니다. 제가 그때 술 먹고 오시면 그분하고 싸우는 바람에 그 위에 소문이 나가지고 <laughs> 우리 교회는 <laughs> 그런 분들이 안 왔어요. <laughs> 원하는데 양인교회는 그런 분들이 많이 왔다고 그런 얘기를 들었습니다. 제가 무슨 얘기를 하다 이렇게 됐는지 모르지만 어쨌든 하나님께서 이 교회를 우리 교회를 이렇게 개척해 주시고 보내주실 때 참 여러 깜깜한 생각이 좀 많이 듭니다. 아, 이거 앞으로 어떻게 해야 되나. 저런 분이라도 좀 이렇게 교회에 와서 교회를 좀 이렇게 해야 되나 이런 생각이 좀 들지만 여러분, 하나님은 저는 정말 믿습니다. 하나님은 뭔지 모르죠. 요셉을 준비하고 계세요. 요셉 같은 그런 한 수를 준비하고 계시거든요. 우리 생각에는 정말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는 것처럼 우리 신앙도 온갖 주머니에 불평과 불만을 많이 주워 넣고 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그것 때문에 우리를 버리지 않는다. 우리를 또 정말 이혼증서 써주듯이 좋아, 네가 그러면 그렇다면 이거 봐, 이혼증서 받고 그럼 꺼져! 이렇게 하나님은 절대로 우리에게 그러지 않고 또 우리를 팔아버리지도 않으시고 우리를 늘 품어주시는 분이라는 것입니다.
오늘 이야기는 여러분들 다 잘 아시는 이야기인데 이 오늘 1절, 2절, 3절의 이 말씀은 신학적으로 굉장히 중요한 모티브를 가지고 있는 말씀입니다. 누구에게 귀책 사유가 있느냐? 우리는 늘 불평과 불만을 가지고 있지만 하나님 우리를 절대로 그것 때문에 버리시지도 않았고 또 그 전에 하나님이 힘이 없어서 절대로 우리를 포기하지도 않으시고 다 우리에게 말하지만 그것을 사실 우리는 죄도 짓지만 하나님의 경고를 무시하는 그런 태도 때문에 결국 우리는 재난을 받을 수밖에 없다 하는 것을 오늘 이 말씀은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여러 말씀, 이 종말의 시간을 살아가면서 우리 교회를 통하여서 주시는 여러 말씀들 가운데 저도 깨어있고 여러분도 깨어있고 그래서 여러분 절대로 이 마지막 기회는 놓치지 말아야 합니다. 지금까지 이 교회를 우리나라의 이 1980년, 1800년대 마지막에 교회가 개척하면서부터 선포되었던 이 종말의 이야기가 이제 점점 더 우리에게는 더 현실적인 이야기로 와닿습니다. 교회마다 그때마다 주님이 곧 오신다 얘기했지만 이제 곧 오실 때가 진짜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이제 이것을 진짜 경고로 받아들이고 우리가 경성하여 깨어서 신앙생활할 때가 되었습니다. 다른 사람들은 복받고 뭐 어떻게 살아가는지 모르지만 우리는 최소한 이 구원의 복, 천국에 가서 영원한 삶을 누리는 이 복만큼은 절대로 놓치지 말고 우리는 이 수고로운 삶 가운데서 그래도 하나님께서 갚아주시는 그런 은혜를 바라보고 오늘도 주 은혜 가운데 승리하는 그리고 우리 모든 예수비전충성교회 교우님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주님은 절대로 우리를